과세 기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은 첫 번째 보시면 간이과세의 과세기간은 일기뿐이 없죠. 따라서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다. 맞는 표현이죠. 두 번째 보시면 사업자가 폐업했대요. 그러면 폐업일에 속하는 과세기간의 개시일, 만약 5월 25일 날 폐업했다고 가정하시면 과세기간의 개시일은 1월 1일에서죠. 1월 1일부터 5월 25일까지 한다. 이것도 맞는 표현이 되는 겁니다. 근데 세 번째 보시면 일반 과세자가 간이과세자로 변경되는 경우, 즉 올해 기준으로 해갖고 내년도에 변경됐어요. 그러면 언제 알 수가 있어요? 부가세 신고를 해야지 매출액이 얼마인지 알 수 있죠. 따라서 2년도 1월 25일 날 알 수가 있어요. 따라서 변경되는 해의 간이과세 과세기간은 1월 1일부터 적용할 수가 없죠. 따라서 7월 1일부터 12월 30일까지가 간이과세자가 되는 겁니다. 맞는 표현이죠. 근데 네 번째도 마찬가지로 간이과세자가 일반 과세자로 변경된다 이렇게 됐죠. 그러면 언제부터 변경된다고요? 7월 1일부터 일반 과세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간이과세자는 과세기간은 1월 1일부터 12월 31일까지가 아니죠. 언제까지입니까? 6월 30일까지가 간이과세자가 되고 7월 1일부터 일반 과세자가 된다는 거 여러분들이 숙지하셔야 되겠죠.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에게 큰 힘이 됩니다.